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급영어문법 열 번째 마지막 시간으로 장소에 대한 영어 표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소라고 말을 하면요. 어디에 있다라는 말을 많이 하겠죠. 뭐 앞에 있다, 뒤에 있다, 옆에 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뭐뭐에 있다 하면 저희가 생각나야 되는 것이 바로 비동사입니다. 비동사 세 가지 의미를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데요. 비동사의 세 번째 의미, 어디에 있다, 장소입니다. 먼저 앞에를 보겠습니다. 앞에. 앞에 하면 in front of입니다. 만약에 어디 앞에가 아니라 그냥 앞에 있다라고 얘기할 때는 in front 혹은 in the front만 이야기하셔도 되는데요. 우리 집 앞에라고 얘기를 하려면 in front of my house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것입니다. 앞에를 봤으니까 반대말인 뒤에도 보겠습니다. 뒤에는 behind입니다. Behind my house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위에라는 의미는 on 혹은 over 이렇게 쓰면 되는데요. on은 사실 위에라는 의미보다는 어디에 붙어 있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위에라고만 외우지 마시고 냉장고 자석을 생각해 보면 좋거든요. 냉장고 자석이 냉장고에 붙어 있는 거죠. 냉장고 위에 붙어 있는 건 아니고 냉장고 표면에 붙어 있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어디에 붙어 있는 것을 이야기한다. 근데 그 중에서도 위에라는 의미를 가장 많이 쓰죠. 뭐 on the table이라든지 on the desk라든지. 하지만 on 원래의 의미는 어디에 붙어 있다라고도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over 같은 경우에는 뭔가 붙어 있지 않는 느낌이 있어요. 공중에 이렇게 떠 있는 over the head 하면 내 머리 위에긴 한데 over는 뭔가 중간에 공간이 있는 느낌입니다. 아래에 하면 많은 단어들이 있는데 under, below, underneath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일반적인 아래에라는 의미는 under겠고요. 어떤 물리적인 공간의 아래가 아니라 수치의 아래라든지 경우에는 below를 많이 씁니다. 안에 하면 뭔가 in이 들어갈 것 같으니까요. In, indoor, inside. 반대말인 밖에 하면 네, out만 붙여주면 되겠죠? Out, outdoor, outside 이런 식으로요. 그다음에 오른쪽에를 보겠습니다. 오른쪽. 오른쪽은 on the right 하면 되겠습니다. Right가 오른쪽인데 오른쪽에 있는 거니까 on the right 이렇게 on을 붙여줘야 되고요. 왼쪽에도 마찬가지로 on the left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처에를 보겠습니다. 근처에도 뭐 near, nearby 이렇게 쓸 수 있고 비슷한 의미인 가까이에 하면 close, close to 이렇게 표현합니다. 뭐뭐 옆에 한다면 next to, by, beside 이런 아이들을 쓸 수가 있는데요. 어, 유명한 노래 중에 stand by me라는 노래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 옆에 있어줘 이런 느낌이죠. 내 곁에 있어줘, 내 옆에 있어줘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뭐뭇을 따라서, 이게 접속사에 따라서가 아니라 어떤 강이라든지 특히 해변 같은 데서 이 단어를 많이 쓰는데요. Along입니다. Along. Along 하면 이 단어 자체로도 뭔가 긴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강을 따라서 뛴다라고 할 때 한강을 따라서 along the Han River 얘기하면 되는 거죠.
나라에, 어떤 나라에 있다라고 할 때는 나라는 in을 씁니다. 그 다음에는 많이 실수하거나 이게 딱 연상이 안 되는 두 단어를 가지고 왔는데요. 건물의 일 층에 이 층에입니다. 이건 어떻게 표현하냐면 on the first floor, on the second floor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the는 반드시 붙습니다. 그 이유는 어떤 건물을 보면서 이 층을 얘기한다면 누구나 일반적으로 이 층이 어디인지를 알잖아요. 맨 밑에부터 일 층, 이 층 세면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층을 누구나 특정적으로 알 수 있기 때문에 the를 붙이고요. 건물은 건물을 이렇게 올라가면 그 층이 건물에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일 층, 이 층 이렇게. 그래서 건물 층수에는 다 on the first floor, on the second floor, on the third floor 이런 식으로 on과 the를 같이 쓴다는 거 여기서 기억하세요. 예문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우체국은 오른쪽에 있다 했습니다. 우체국, the post office is on the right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경우에 따라서는 on the right hand도 쓰거든요. 손, 오른쪽 손 방향, 왼쪽 손 방향, on the right hand, on the left hand 이런 식으로도 씁니다. 이 번 우리 집은 칠 층이야 했습니다. My house is on the seventh floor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삼 번 우리 언니는 청주에 살아 했습니다. 청주가 나왔네요. My elder sister lives in 청주라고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걔는 왜 너 옆에 앉아 있어 했습니다. 물어보는 거네요. Why is she sitting next to you? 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왜? Why? 걔 앉아있니? Is she sitting? 얘기를 하고 너 옆에 next to you 했습니다. Why is she sitting next to you? 했습니다. 오 번 여기 내 앞에 앉아 라고 한다면 sit here in front of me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Sit here in front of me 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우리 한강을 따라서 뛰자 했습니다. 뛰자. Let's run along the Han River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까 along 할 때 말씀드렸듯이 along 이렇게 따라서라는 의미는 보통 강이나 해변 같이 좀 긴 해안선이 있고 긴 물이 있는 그런 느낌에서 쓴다는 것도 기억해 보세요. 오늘은 조금 많아 보이지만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거라 믿는 장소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 앞에, 뒤에, 옆에, 뭐 오른쪽, 왼쪽, 일 층, 이 층 다양한 장소를 나타내는 단어들을 공부해 봤는데요. 장소는 뭐뭐에 있다기 때문에 비동사가 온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중급 영어 문법은 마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고급 영어 문법 강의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